네, 다음.
다음 분 모셔볼까요?
네네.
Turn the music up in the headphones.
아, 진짜 오랜만이다.
I got you.
안녕하세요.
저 기억나요?
<laughs> Oh my God. Oh my God. 와, 진짜 요만했는데.
안녕하세요. 예전에 올블랙이었던 마이크로닷입니다. 올블랙은 예전에 최연소 랩 듀오였죠. 그때 제가 데뷔했을 때는 한 13살이었어요. 아, 더 어렸나? 네, 13살, 12살 그 정도였어요.
얼마 전에 도끼 씨랑 뭐 만나지 않았어요?
네.
사진을 본 것 같은데.
네, 아, 그 형이랑은 이제 진짜 형제 같은 사이니까 in 5 days 한 3번 봐요.
음.
<laughs>
아, 진짜요?
개인적으로 마이크로닷과 그 도끼 씨가 옛날에 그 목욕탕에서 찍은 사진이 있어요. 그 둘이 이렇게 양머리하고
유명짤이죠.
아라빈 간지로.
이제 다 큰 마이크로닷과 도끼가 목욕탕에 가서 그거 하나만 똑같이 찍어주면.
얼른 들어보고 싶다.
Yeah.
네, 예.
Get it, 마이크로닷.